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여기는요, 제가 기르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보이는 아이는 멀로입니다. 근데 여기 애들은요, 라우리 린제예요. 라우린제. 근데 멀로하고 라우리 린제하고 비슷비슷해요. 얘는 뭔, 멀로예요. 이 색감 좀 봐. 오렌지 멀로 같아. 얘도 봐. 어머나 예쁩니다. 아주. 멀로도 이렇게 색이 드니까 이쁘네요. 오늘 물 좀 주려고 해요. 네, 물을 요렇게 줍니다. 한동안 물을 안 줬더니 애들이 물고파하네요. 여기 얘는 상아예요. 상아. 상아인데 멀로나 상아나 잘 모르겠죠. 걔는 상아랍니다. 오, 시원시원하게 줍니다. 얘는 네온나이트인데요. 네온나이트 얘가 요렇게 이뻐요. 근데 얘가 지금 아직 저 덜 이쁜 거예요. 얘가 자기 철대죠? 아우, 얘 환상이야. 너무 예뻐요. 여기는요, 여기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죠. 쭉 가면서. 어느 구독자님이 풀분에 심은 멀로 좀 보여주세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기 풀분에다 이렇게 쭉 자, 이렇게 심었죠. 근데 예쁘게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멀로가 잎장이 이렇게 통통해서 조금 저기 까탈스러울까 그랬는데 아니더라고요. 멀로 기르기가 아주 이렇게 무탈하게 잘 자라면서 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르는 멀로 아이들 이렇게 쭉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 아이들도 이렇게 물을 줍니다. 음. 얘는 오렌지 멀로 같으네. 여기 이 두 아이는 오렌지 멀로 같이 이렇게 색감이 이쁘죠. 이렇게 이쁘죠. 애들이 다 자기 철이 되고 또 묵어야지 이뻐요. 그래야지 애기들이 이쁘답니다.
마커스입니다. 마커스. 요렇게 올망졸망 붙어서 있네요. 아, 얘는 이름을 누군지 모르겠어요. 얘도 데려오면은 바로바로 이름을 적어줘야 되는데 안 적어줬더니 이렇게 있다 보면은 이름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이름을 바로바로 적어줘야 돼요. 아, 여기는 니크사나 잇꽂이해서 자란 아이들 여기 작은 분에다 이렇게 심어서 데려다 놨거든요. 예쁘게 자라나요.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 니크사나. 이렇게 있어요. 얘네들 다 지금 한 몸이에요. 한 몸으로 이렇게 지금, 아니, 잇꽂이를 했더니 군생으로 이렇게 자라나요. 나오네요. 근데 얘는 뭐야? 얘는 니크사나 금인가? 또 잎장이 이렇게 나왔죠? 어머, 네, 그런, 그런 것도 있네요. 아니, 아가들 이렇게 자라는 거 보면은 재밌어요. 음, 물도 이렇게 주고, 네, 잘 자라라 하고 이렇게, 네, 물 주면서 또 눈 맞춤을 하면은 얘네들이 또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아니면 어디 아프고 그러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애들하고 교감을 해야 된답니다. 어머나, 얘 지금 물 주면서 봤더니요. 어머, 얘가 어쩜 이렇게 핑크빛이 이렇게 나왔죠? 얘 염자 금이거든요. 근데 요렇게 지금 핑크빛이 요렇게 나오면서 요게 이쁜 거예요. 여기 노란색 복륜으로 있으면서 요 가장자리 또 이렇게 핑크빛이 나왔네요. 아우, 예쁘네요. 그러니까 요렇게 철이, 자기 철이 돼야 돼요. 그래야 그렇게 이쁘답니다. 수연이 이만큼 자랐어요. 내 꽃대에서 자, 저기 나온 아이죠. 얘가 꽃대에서 이렇게 쭉 꽃대 좀 보세요. 꽃대에서 나온 아이인데 이만큼 자랐어요. 보세요. 쭉 꽃대죠? 제가 그냥 이렇게 안 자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지금 꽃대에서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예뻐요, 예뻐. 저렇게 자라주는 것만 해도, 네, 고맙죠. 여기는요, 이렇게 시리즈 콩분에다 이렇게 심었는데요. 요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 콩분에, 요, 요런 콩분에 심은 애들이요, 더 잘 자라요. 요렇게 보세요. 요렇게. 이렇게. 흙이 조금뿐이 없으니까 요 화분에 흙이 조금뿐이 안 담기잖아요. 이렇게. 분이 작다 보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웃자라지도 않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콩분에 심은 아이들을 지금 이렇게 잘 자라서 또 보여드립니다.
여기는 저번에 우리 손녀딸이 와서 요, 요 아이는요, 저번에 우리 손녀딸이 와서 이렇게 분갈이 해놓고 갔어요. 근데 제법 잘했죠? 제가 손도 안 댔거든요. 요렇게 잘 해놓고 갔습니다. 네, 마사까지 올려주고 갔어요. 음, 네. 예쁘게 잘 심었어요. 요렇게 콩분에 심어진 아이들은요, 베란다에서 기르기 아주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그만한 분은 자리 차지도 많이 안, 안 하지만은 흙이 조금 분이 안 담아져 있기 때문에 얘가 그렇게 웃자라는 경향이 드물어요. 이렇게 쭉 이렇게 심어가지고 이렇게 꼬맹이 분, 요런 꼬맹이 분에다 이렇게 심어, 심어진 아이들도 보세요. 이렇게. 음, 베란다에서 요런 아이들이 기르기도 좋, 좋더라고요. 이렇게 조그만 꼬맹이 분에 심어진 아이들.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조그만 분에도 요렇게 이쁘게 자란 거 보세요. 이렇게. 얘 지금 여기서 이 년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요러고 자라고 있잖아요. 요대로 요러고 요러고 요대로 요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조금 이제 꼬맹이 분에서 기르면은 크게 자라지는 않아요. 애들이 이제 크게는 안 자라는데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또 소품으로 요렇게 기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요렇게 심어도 예쁘게 자라니까 조그만한 이렇게 콩분에다도 이렇게 심어서 한번 길러보세요. 뭘로 심은 거요? 이렇게 분갈이 해준 아이. 얘가 요만한 분에 있으니까 얘가 점점 커서 제가 이렇게 저기 풀분 좀 큰 데다가 이렇게 심었거든요. 지금 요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궁금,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래서 제가 또 요렇게 뭘로 잘 자라고 있는 거를 영상에 올려봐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항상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